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청담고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산화구리 이와 탄소를 반응시키는 실험을 나타낸 것이다. 자, 한번 써봅시다. 산화구리 이. 자, 씨유오죠. 탄소가루 C. 가열했네요. 그죠? 그럼 뭐가 나오냐면 C 태웠으니까 씨오투 나오죠. 씨오투. 그죠? 이 O는 여기서 뺏어온 거죠? 어, 씨유 나와야죠. 씨유 이렇게. 될까? 됐죠? 자, 씨오투니까 씨오투 나오려면 이렇게 두 개. 구리도 두 개 돼버렸네. 그죠? 두 개. 끝났죠? 요거 환원. 됐죠? 요거 산화. 됐죠? 될까? 산화니까 요거 탄소 환원제. 환원이니까 산화구리 요거 산화제. 됐죠? 그다음 이 씨오투를 어떻게 확인해? 이렇게 빠져나오는 씨오투가 여기 석회수. 수산화 칼슘 수용액 씨오에이치투. 씨오투랑 씨에이오에이치투 석회수 반응하면요. 씨에이씨오쓰리 탄산칼슘. 앙금이죠? 물에 안 녹죠? 그죠? 물 이렇게 만들어지지. 그지? 그래서 뿌옇게. 될까요? 되겠죠? 편하게 그냥 밑에는 그냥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됐죠? 체크할게요. 체크할게요. 다섯만. 자, 기역번에. 기역은 석회수다. 자, 기역이 여기 석회수. 맞죠? 선생님이 이거 많이 봤던 거잖아. 우리 수업 시간에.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좀 빠르게 그냥 요거만 설명하고 바로 여긴 생략한 거야. 그죠? 다 보고 한번 거꾸로 체크해 봅시다. 그죠? 됐죠? 기역은 석회수 맞고요. 이번에 산소는 탄소에서 산화구리 이동 갑시다. 산소는 산소는 탄소 산화구리로 아니죠. 산소는 산화구리에서 산화구리에서 탄소로 이동. 됐죠? 산화구리에서 됐죠? 탄소로 이동이야. 산소는 거꾸로 거꾸로. 그죠? 틀렸습니다. 디귿번 과정 삼 번에서 여기 볼까? 토치불 끄고요. 시험관을 시킨 후에 시험관에 생긴 시험관 속에 생성된 물질의 색관찰. 자, 이 말은요. 시험관이야, 시험관. 잘 보세요. 명칭을 또 헷갈려하지 마시고, 요거 시험관이죠, 시험관. 요건 집기병이라지, 집기병. 요건 집기병. 요건 시험관. 그죠? 시험관 속의 색깔이야. 요거 산화구리 이 검은색이죠. 됐어? 환원됐죠? 구리 붉은색이죠. 그죠? 그럼 뭐 나와야 돼? 붉은색, 붉은색, 붉은색. 그죠? 어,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반응했으니까, 가라니까 붉은색. 될까요? 따라서 물질의 색깔은 붉은색이다. 맞겠네. 답은 기역 디귿. 되겠죠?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청담고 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